세계여행 꿀팁. 꼭 가봐야 할 세계 문화유산 Best. 오 위 피라미드 and 스핑크스 이집트. 기원전 이천오백 년경 지어진 이집트의 피라미드는 인류 역사상 가장 신비로운 건축물 중 하나입니다. 특히 기자의 대피라미드는 거대한 규모와 정교한 구조로 유명하며 스핑크스와 함께 이집트 문명의 상징으로 남아있습니다. 사 위 타지마할 인도. 무굴 제국의 황제 샤자한이 사랑하는 왕비를 위해 지은 무덤으로 아름다운 대리석 건축과 정교한 장식이 돋보입니다. 아침 햇살을 받으면 장엄한 분위기를 자아내며 인도의 대표적인 세계문화유산 중 하나입니다. 삼 위 아테네 파르테논 신전 그리스. 고대 그리스의 찬란한 문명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유적지입니다. 기원전 오 세기에 세워진 이 신전은 아테네를 수호하는 여신 아테나를 기리기 위해 지어졌으며 고전 건축의 정수를 보여줍니다. 이 위 로마 콜로세움 이탈리아. 고대 로마 시대의 원형 경기장으로 검투사들의 전투와 다양한 공연이 펼쳐졌던 곳입니다. 이천 년이 지난 지금도 웅장한 모습으로 남아있으며 로마의 역사와 문화를 직접 느낄 수 있는 대표적인 랜드마크입니다. 일 위 만리장성 중국. 중국을 대표하는 세계적인 문화유산으로 길이 약 이만 천 킬로미터에 달하는 거대한 성벽입니다. 중국의 역사를 지켜온 군사 방어시설이었으며 하늘에서 보면 거대한 용처럼 뻗어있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.